그 팬플루트 연주하시고 그러시는 분이 이제 또 멋진 이야기를 우리한테 해주실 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 식사 맛있으셨나요?
네.
아, 그래요? 그 감자가 특히 맛있다고 그러는데.
제가 저하고 제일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저희는 항상 그 포럼하는 날은 저분이 제일 긴장하시고, 그 전날부터 그냥 음식 이것저것 하느라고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오늘 특별하게 또 저 이기순 씨께서 그 과일하고 빵하고 이렇게 막 바리바리 사갖고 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아유, 맛있어요. 저도 없어서 감자.
그런데 이제 좀 서운한 건 저분이 원주 팀이셔가지고 원주 손님이 와야만 오시고 그렇지 않으면 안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내가 다음 회차에 가서 내가 끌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몇 분을 끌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오늘 김인식 씨께서 왔으면 했어요. 사실. 왜냐면 뭐 이제, 네, 뭐 처리할 게 서로 있어서 이렇게 음향을 뒤에 있는 거를 하나 이제 저 우리 팬플 때 쓸 수 있도록 보내드리려고.
기타 수업이 있으시대요. 네네네. 아, 네. 그럼 오시라 그럴까요? 늦게라도?
<laughs> 그래서 이제 저번에 왔다 갔을 때 얘기를 하고 이제 오기로 했었는데 안 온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포럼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넘어가. 저희들이 시브아라는 단어와 포럼이 만들어진 거는 KDB 산업은행의 나눔재단이라고 있습니다. 이 재단에서 일정한 금액을 사단법인 함께하는 세상에다가 일정한 금액을 줍니다. 그러면 그 돈을 가지고 이렇게 시니어 브릿지 아카데미라는 과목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 과목에서는 어떤 일을 하냐면, 이제 직장생활 하다 퇴직하면 여기 와서 사회공헌 활동하는 방법을 배워서 직접 사회공헌 활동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아카데미가 만들어지고 이걸 줄여서 이제 시브아, 저는 2013년도에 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2013년도 수료할 때 꽤 인원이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35기까지 나가가지고 한 1000여 명이 지금 활동을 계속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시니어 브릿지 아카데미를 수료하고 그 이전에는 지식나눔 콘서트라고 해서 전국에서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것을 명칭을 바꿔서 시브아 포럼이라고 하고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에서 7년 전부터 계속 월 2회 또는 4회 공연을 계속 하게 되었고, 그걸 하다 보니까 비가 오고 이러면 관중들도 문제가 되고 그래서 오프라인의 공간이 필요해서 이 토크살롱을 2년 전에 계약을 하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살롱은 처음에는 복합문화 공간으로만 하다가 작년 말에 공사를 하고 1월 달부터 외식업 등록을 하고 이제 음식도 팔고 술도 팔고 하는 그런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토크살롱이라는 이름을 만들고 저 글씨를 서경대 교수님이 우리나라의 1호 글씨 쓰시는 분인데 저분이 이름을 써주신 겁니다. 그래서 시니어 브릿지 아카데미를 줄여서 시부아라고 표현하고 지금 모든 천여 명이 되시는 분들이 전부 저렇게 시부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판매되는 수익금 중에 일부를 자립청년 도움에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고, 저 커피 팔고 이런 거 밖에 저것도 다 판매 이익금을 이제 일부 자립청년 지원금으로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회비 내주시는 것도, 참가비 내주신 것도 일부 거기서 좀 보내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간판을 주시더라고요. 함께 나눔 가게라고 해가지고 이 간판을 주셨습니다. 여기 이제 대학로에서 하고 있는 사진이고요. 이거는 왜 잘 안 나오는 거지? 여기 이제 저희들 메뉴입니다. 여기 닭볶음탕도 하고, 술도 판매하고, 이렇게 식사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238회 때는 권대욱 터두골 이사장님이 지금 유튜버 하고 계시죠. 이분이 오셔서 아주 본인이 하고 있는 청춘 합창단의 꿈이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멋진 이야기를 좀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은 그 선거 이야기를 아주 민감한 이야기였는데 그 이야기를 지난주에 해주셨어요. 지난 회차에서. 근데 조금은 이제 페널티가 들어왔습니다. 왜 그런 이야기를 강의 때 하느냐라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페널티가 좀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그 연주는 이제 풀피리 선생님, 김충구 선생님 오셔가지고 멋진 풀피리 연주해 주시고, 굉장히 일정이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시간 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더라고요. 왜냐면 이분은 오토바이 타고 전국을 다니면서 마음에 드는 곳에 쑥 들어가서 연주합니다. 누가 연주해라 소리 안 해도 그냥 쑥 들어가 모임 있는 데 가면. 그래서 박호걸 씨 있는 데가 어디죠? 코디 프로인데 거기도 그냥 지나가다가 들어갔대요. 근데 거기서 연주도 하고 막 그러다가 서로 친해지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연주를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좀 오늘 식사를 준비해 주신 주성희 원장님께서 시낭송을 멋지게 해주셨습니다. 이분은 제가 이제 고등학교 동기들 요새 모임을 자주 하는데 우리 동기들이 다 울었어요. 낭송 듣고. 그 정도의 실력을 가지신 것 같아요. 어쨌든. 자, 이게 저희들이 지금까지 해온 회차고 <clears throat> 그냥 239회니까 곱하기 둘 또는 셋 하시면 자, 우리 포럼에 다녀가신 분들이 꽤 많이 있다. 그리고 그 포럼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지식을 공유하고 자기가 가진 지식을 상가 환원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라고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첫 수업을 들어가게 될 텐데, 이분은 이제 시브아 출신이세요. 인연이 시브아라는 단체를 통해서 교육받은 후배입니다. 저는 2기였고, 이분 몇 기죠? 아, 26기. 네, 그러니까 한참 후배예요. 근데 시브아 출신들이 나이는 비슷해도 기수 차이가 좀 나요. 나이는 비슷하고, 저하고 비슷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저분하고 비슷하다는 얘기는 아니고, 대부분 이제 회원들이 나이 차이가 나지만 비슷해요. 자, 우리 남경화님 오셔서 그림으로 삶을 읽다, 이 주제로 멋진 이야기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